자, 이십일 번 계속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가 계속되고 있어요. 두 근의 비가 여기서 두 근의 비가 일 대 사래요. 두 근의 비가 일 대 사라 그러면 어, 하나의 근을 만약에 알파라 그러면 또 하나의 근은 사 알파가 돼야 되겠죠. 이게 두 근인 거예요. 두 근하고 근과 계수의 관계. 자, 합을 이거 두 개 합해 보세요. 합하면 뭐가 되죠? 합하면 오 알파가 되죠. 그리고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합을 구해 보시면 어떻게 되죠? 마이너스 a분의 b죠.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뭐가 될까요? 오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. 따라서 알파는 알파는 오로 나눠주면 알파는 엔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. 그죠? 자, 두 개를 곱해 보세요. 이걸 두 개 곱하면 알파하고 사 알파를 곱해보면 사 알파의 제곱이 되겠죠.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곱은 뭐예요? a분의 c니까 a분의 c니까요. 마이너스 십육 엠이 되겠죠. 그렇죠? 따라서 따라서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사 엠이 되죠. 그렇죠? 자, 그런데 우리가 지금 m을 구하는 거잖아요. m을 구하는 거니까 자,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알파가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것을 여기다 집어넣죠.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제곱이 어, 마이너스 사 엠이니까요. 이걸 풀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m 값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죠. 뭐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직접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